안녕하세요. 릴리고입니다. 오늘은 골프 장비 바꿀 때 어떻게 하면 그 핵심 전략들만 쏙쏙 알려드릴게요. 아, 이거 골프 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텐데요. 새 장비는 눈에 아른거리는데 배우자 설득하는 게 만만치 않죠. 배우자 입장에서는 왜 자꾸 사려 하나 싶을 수 있잖아요. 이걸 어떻게 현명하게 풀어나갈지 실용적인 팁 들어갑니다. 자, 첫째는요, 기본적인 설득 방법이에요. 골프가 그냥 노는 게 아니라 건강관리나 또 사회생활을 위한 일종의 투자라고 살짝 강조해 보세요. 그리고 새 거 산다기보다는 음, 원래 쓰던 거 팔고 그 차액으로 교체하는 거다. 업그레이드 하는 거다. 요렇게 말하는 게 훨씬 부드럽고요. 미리 언제쯤 생각하고 있다고 알려줘서 마음의 준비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해요. 둘째, 이건 좀 더 효과적인, 어떻게 보면 약간 허를 찌르는 전략인데요. 레슨 코치님 같은 전문가가 아, 지금 장비로는 실력 늘기 좀 어려운데요 했다고 이렇게 전문가 의견을 빌리는 거죠. 내 욕심이 아니라 객관적인 문제라는 식으로요. 저도 예전에 이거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아니면 배우자가 최근에 뭐 커피 머신이나 가방 같은 거 바꿨을 때 있잖아요. 거기에 빗대서 당신이 그거 바꾼 거랑 비슷한 거야 하면서 공감대를 만드는 거죠. 아, 그리고 진짜 필요할 땐 이거 한정판이래 아니면 이제 단종된대 이런 카드를 써볼 수도 있는데 음, 이건 너무 자주 쓰면 안 되겠죠. 마지막으로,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. 바로 소통하고 서로 이해하는 거예요. 그냥 사줘 이게 아니라 왜 이게 필요한지 차분히 설명하고 또 배우자가 뭘 걱정하는지 잘 들어주고 이해를 구하는 그 과정 자체가 핵심이에요. 결국엔 부부 사이에 서로 존중하고 소통하는 문제니까요. 그러니까 골프 장비 교체 허락받는 건 배우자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기본적인 설득이랑 때로는 좀 재치 있는 방법들을 써서 현명하게 소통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지금까지 릴리고였습니다. 안녕!